시작. 응? 자, 안녕하세요.
은성티비라고 해도 돼.
자, 안녕하세요. 은성티비입니다. 자, 오늘은 무슨 게임을 해볼 거면요. 배드 워즈 게임합니다. 자, 오늘은 바바리안으로 한번 콘텐츠 시작! 네, go go! 아니, 인대인은 왜 이렇게 재밌는 거야? 크크로 빙봉. 형아 몰래 하면 개꿀잼이야. 크크로 빙봉. 이지. 자, 오늘은 빨리 해보겠습니다. 음, 근데 이거. 어, 뭐야. 저기 한 명이네? 일 대일 대결 뜰까요? 야! 안 되겠다. 화면 이상해. 그 고드름 그거 보라색 또 줘. 제발.
너 지금 녹화하고 있잖아.
아, 빨리. 아오.
먹어.
고드름.
빨리.
음, 남, 남. 왜 이렇게 재밌는 게임이 왜 이렇게 많아? 이거 시작이 왜 안 되지?
오, 됐다, 됐다. 오케이. 이십일 두가 똥까리, 똥찌까리, 똥찌까리, 똥까. 뭐야? 너 뭐야? 근데 왜 상대 레드팀이냐? 아, 다른 게임 들어야지.
뭐지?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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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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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